어린이 매니큐어, 엔비베베, 반디, 레시피박스 비교 분석. 안전한 제품 선택을 위한 꼼꼼 리뷰. 각 브랜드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살펴봅니다. 우리 아이에게 맞는 매니큐어는 무엇일까요? 오 위입니다. 아이 손톱 물어뜯기 습관. 이제 걱정 끝. 엔비베베 손톱 물어뜯기 방지 매니큐어는 건강한 손톱 관리를 도와줍니다. 아이를 위한 안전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예쁜 옐로우 컬러로 아이도 좋아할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반짝이는 블루 다이아가 돋보이는 반디 네일큐어. 어린이 고객님을 위한 특별한 혜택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칠백 원에 만나보세요. 안전하고 예쁜 네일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아이 피부를 위한 넛세린 시카 넛 카밍 선스틱. 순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아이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줍니다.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어린이날 선물로 딱 레시피박스 프린세스 메이크업 세트가 특별 할인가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예쁜 매니큐어, 선쿠션, 립크레용을 만나보세요. 아이의 피부를 생각하는 안전한 화장품으로 즐거운 시간을 선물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상큼한 크림 레몬 컬러의 엔비베베 아동용 매니큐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앙증맞은 손톱에 예쁜 색을 입혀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사랑스러운 우리